안녕하다 제군들. 우리는
해적단.
해족단이다. 우선 내 소개를 먼저 하지. 나는 이 배의 선장인 이주원 해족이다. <laughs> 수염 보이지? 간지나지? 멋있지? 귀엽지? 엄청나지?
콧수염이었어?
어.
콧수염 안 해?
혁수염인데.
안녕, 내 이름은 조수.
김똥포.
이조수. 이거 망토.
필요 없어.
그리고 셔츠. 그리고 누더기.
난야 퉁퉁퉁퉁퉁퉁퉁퉁 싸 후르의 아들이다.
그리고 모자.
두둥 탁. 아.
저작권 나가잖아.
퉁퉁퉁퉁.
둥둥둥둥. 이거 모자 위에 이게 특징이에요. 이게 쓴 거예요.
특징이 아닌 것 같아. 자, 우리 해적단의 모험을 보여주도록 하지.
해적 아니 뭐 하는 거야?
가자 제군.
카메라를 이렇게 해놔야지.
가자 제군들.
가자!
운전해 빨리. 조수 원래 조수가 운전하는 거야.
네가 해?
빨리 여기 운전대 잡아.
아니 누가 그래? 선장이 해야지. 왜 저래?
아, 알았어. 난 특별히 해줄게.
두비두바 두비두바.
선장이!
야! 삐.
내가 운전하는 거 보여주겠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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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출렁. 옆으로 가야지.
어?
옆으로 가야지. 나 끼 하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직 안 했는데. 다시.
이걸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하냐고! 아! 아니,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흔들리냐고!
쿠당탕. 어!
아 운전 내가 할 거야.
자동차인데.
뭐 자동차를 타고 선장이 자동차 타는 거 봤어?
어, 봤어.
누가 봐?
소말리아 사람이.
뭔 소리야? 내가 다시 하겠어. 삐. 운전이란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꽉 잡아! 아! 이거 잡으면 어떡해?
뭐 잡아 그럼?
모자.
모자. 어!
으, 도착했다.
삐.
지금까지 우리 해족단의 모험이었다. 두둥 탁.
아, 진짜 더워.
어, 더워 씨.
아, 촬영 때문에.
응. 으.
아니, 이걸 어떻게 묶은 거야?
아주 잘. 아, 겨우 풀었다.
아, 진짜. 촬영 뭐야?
시원해.
어?
촬영이 촬영이지.
카메라 켜져 있어.
어?
아!